기출베스트 쌍둥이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학생들이 긴 의자에 앉는데, 자, 이 문제는 기출베스트에서도 설명했듯이 의자의 개수를 미지수로 놓으라고 했습니다. 미지수 x로 놔요. 그러면 이제 그때 학생 수가 이제 변화가 되는데, 학생 수는 위에서 주어진 대로 크게 두 가지 형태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한 의자에 세 명씩 앉으면 네 명이 남는다. 그러니까 학생 수는 첫째, X개 의자에 세 명씩 앉으면 네 명이 남는다. 그러니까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. 다음 두 번째는요. 자, 두 번째 문장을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. 자, 다섯 명씩 앉으면 의자 두 개가 남는데. 자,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? 의자 두 개가 남는다는 얘기고, 다른 의자에는 다섯 명씩 앉는다니까 두 개의 의자, 즉 X, 사용한 의자는 엑스 마이너스 이 개라는 거죠. 이 엑스 마이너스 이 개의 의자가 다른 의자가 되겠고, 이 다른 의자에는 모두 다섯 명씩 앉게 된다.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개의 의자에는 다섯 명이 앉고 의자 두 개가 남게 된다. 이렇게 설명이 되겠고요. 학생 수는 변함이 없죠. 그러니까 얘가 쓰, 이 값이 일정하니까 요 두 개가 서로 같은 겁니다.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사가 얼마? 오 엑스 마이너스 십하고 같아서 마이너스 이 엑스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사, x는 얼마? 칠. 즉 학생 수가 일곱 명, 아니 의자의 개수가 일곱 개. 그러면 정답은 얘가 아니죠. 얘를 어떻게 해라? 여기다 넣어줘야 학생 수가 나오겠죠. 삼, 칠에 이십일에 플러스 사니까 이십오 명이 정답이 되겠네요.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